어르신들을 위한 유행어 교실. 이왜진. 이왜진이라는 유행어는 이게 왜 진짜야? 라는 뜻입니다. 주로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쓰는데요. 특히 가벼운 농담으로 던진 말인데 놀랍게도 그게 사실인 경우에 쓰면 가장 적절합니다. 예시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.
아니 양반이 몇 달째 귤만 먹고 있네. 그럴 거면 회사 그만두고 귤농장이나 하지 그래.
어떻게 알았어? 안 그래도 지난달에 회사 관두고 귤농장 시작했어.
이왜진.
아니, 아까 주문한 가지덮밥이 왜 아직도 안 나와요? 가지밭에 가지 따러 갔나?
맞습니다. 마침 가지가 다 떨어져서 가지밭에 가지를 따러 갔습니다. 열심히 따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이왜진?
그럼 손주들과의 대화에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?
할머니, 저 이번 시험 3등 했어요. 잘했죠?
3명 중에 3등 한 거 아니고?
어떻게 알았지? 우리 반 3명이에요.
이왜진?
할아버지, 저 할아버지 주려고 유치원에서 간식 남겨왔어요.
네가 먹기 싫어서 남긴 거 아니고?
어떻게 알았지? 맞아요. 저 이 과자 싫어해요.
이왜진?
말문이 막히는 당황스러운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아니, 보아하니 건장한 젊은 분 같은데 노약자석에 앉으시면 어떡합니까? 당신이 노약자입니까? 아니면 다리 몽둥이라도 부러졌나요?
네, 얼마 전에 다리를 다쳐서 잘 못 걷습니다.
이왜진?
아니, 이거 정말 효과 있다니까요. 무슨 근거로 제 말이 틀렸다는 건가요? 당신이 무슨 의사라도 되세요?
네, 제가 의사인데요. 그 제품은 부작용이 많아서 환자분들께 권하지 않고 있답니다.
이왜진?
그럼 한번 따라해 볼까요?
이왜진?
이왜진?
이왜진.
이왜진?
이왜진.
이왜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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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왜진?
아주 잘하셨어요. 그럼 앞으로 실생활에서 잘 사용하실 수 있길 바랄게요.
이왜진?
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이왜진?
젊은이들이 독점하는 모든 유행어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어르신들을 위한 유행어 소개는 계속됩니다.
이왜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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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왜진?